자, 오늘은 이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목적, 어, 내 삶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퀴즈 하나 내볼게요. 퀴즈. 여러분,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알아요? 어, 토끼와 거북이. 토끼하고 거북이하고 이제 달리기 시합을 하죠. 그래서 출발선상에 서서 토끼와 거북이가 출발하고 달리기 시합을 해요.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우승자는 누구였을까요? 어, 거북이가 우승을 했어요. 더 걸음이 느린, 더 달리기가 느린 거북이가 우승했어요. 왜 거북이가 우승을 했을까요? 어, 선물 있어요. 선물 맞추면 선물 있어요. 아, 여러분 전래동화 잘 아, 아, 안 읽나요? 그 뭐 이솝우화인가요 그거? 어. 그냥 얘기할게요. 예. 거북이하고 토끼가 경쟁했는데 거북이가 이긴 이유는 토끼가 거꾸로 달려서예요. <laughs> 어, 원래는 잠을 자서죠. 근데 전사님이 이제 만든 이야기로는 어, 거북이는 결승점을 향해 달려갔지만 토끼는 시작과 동시에 뒤를 돌아서 뛰었대요. 그래서 토끼가 아무리 빨라도 그런 거북이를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이 방금 이야기했던 이 토끼가 달리기 시합에서 진 이유는 바로 방향이 잘못되었기 때문이에요. 방향. 근데 바울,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를 쓴 이 바울 사도는 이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했죠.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이십육 절 한번 눈으로 보시고 어, 한번 어, 너무 크게 읽지 마시고 침 튀니까 마스크 썼지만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나는 다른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음. 바울 사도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다름질하기를 방향 없는 것 같이 하지 아니하고. 어. 토끼가 아무리 빠른다 한들, 어, 토끼가 심지어 날아간다 한들 방향이 다르다면 달리기 시합에서 거북이를 이길 수 없어요. 그게 거북이든 더 느린 달팽이든 어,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방향 없이 달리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리한테 명확한 삶의 목표, 삶의 방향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서 나는 다름질을 방향 없는 것 같이 하지 아니한다. 어, 나는 방향 있는 달리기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럼 다 그 바울 사도의 삶의 목적은 과연 뭘까요? 바울 사도의 삶의 목적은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였어요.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의 그럼 이 편지를 쓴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 교회에게 고린도전서를 쓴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이 고린도 교인들은 이 교회에 보낸 편지거든요. 고린도전서가. 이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 사도를 어떻게 생각, 생각했냐면 사도로서 인정하지 않았어요.
자, 그럼 사도가 뭐냐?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유명한 사도가 있어요. 몇 명의 사도일까요? 몇 명의 사도일까요? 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어, 예수님의 열두 사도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 스승과 제자가 있을 때 제자들, 그 열두 명의 제자들을 사도라고도 불렀는데요. 자, 그럼 그 열두 명의 인물 중에 바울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바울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그럼 바울은 사도가 맞아요, 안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고린도 교인들은 그래서 바울이 사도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주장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 구 장에서 우리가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뒷부분을 봤지만 앞부분에서는 <clears throat> 바울 사도가 계속해서 나는 사도다, 예수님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예수님의 진짜 제자인 사도다 라고 주장을 계속했어요. 그래서 구 장을 통해서 앞부분에 계속해서 나는 사도다, 이래서 사도고 이래서 사도고 이런 이유 때문에 나는 사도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후에 구 장 후반절에 보면은 이제 자신이 사도라는 것을 다 설명하고 충분히 인정하게끔 만든 다음에 어떻게 했냐? 그럼 나는 이제 사도니까 너희들도 날 사도로 부르고 날 사도로 인정해줘 하고 하는 게 정상적이잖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친구랑 놀고 싶어요. 밖에 나가서 수지구청에서 지금 올리브영도 가야 되고 마라탕도 한 그릇 하러 가야 되거든요. 어, 엄마를 설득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용돈도 받아야 되고 일단 나갔다 와야 되니까. 엄마를 막 설득했어요. 엄마, 나는 지금 마스카라가 떨어졌고 지금 립밤도 떨어졌는데 입이 너무 까슬까슬해서 올리브영 가야 돼. 너무 상표를 얘기했네요. 어. 가게에 가야 돼. 화장품 가게에 가야 돼. 그리고 마라탕도 먹으러 가야 된단 말이야. 엄마 이래 이래 이래서 가야 돼. 그때 엄마가 알았어, 갔다 와 하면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가면 되죠. 어, 가면 돼요. 바울 사도는 이렇게 한 거예요. 난 사도예요. 예수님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사도예요. 여러분 인정해 주세요. 인정해야 해요. 이런 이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사도로 인정받을게요 라고 해야 정상인데, 사도 바울은 나는 사도예요. 사도예요. 인정해 주세요. 인정해 줄 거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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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마지막에 그럼 나는 사도예요가 아니라 이상한 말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바울 선생님이, 이 바울 사도가 계속해서 사도의 그 정당성을 막 설명한 다음에 결론을 이렇게 하냐면, 어떻게 얘기하냐면 나는 사도 권리는 안 할 거, 안 쓸 거예요. 어, 나는 사도의 이 권리를 쓰진 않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좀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이 막 설득했어요. 엄마한테. 나 수지구청 나갔다 와야 돼. 화장품 가게 갔다 와야 돼. 마라탕 먹어야 돼. 엄마가 그래 갔다 와. 근데 난 가진 않을 거야. 어, 이상한 거예요.
바울은 오히려 그 권리를 쓰지 않겠다고 포기해요. 고린도전서 구 장 십팔 절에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 그 십오 절에도 보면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앞에서는 계속해서 사도에 대한 이야기를 막 주장하다가 나중에 뒷부분에서는 어 그, 근데 난 그 권리 안 써. 필요 없어. 쓰지 않을 거야. 어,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부분은 자기가 사도임을 강하게, 강하게 주장하면서도 뒷부분 말씀에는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다. 사도의 권위를 사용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게 무슨 뜻이냐? 바울 사도는 그 사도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거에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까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지만 처음부터 엄마가 허락하지 않았어요. 너 오늘 나가지 마. 근데 내가 갑자기 나 오늘 어차피 안 나갈 거야. 이러는 건 아무 의미가 없죠. 엄마가 이미 허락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엄마가 허락했어요. 그래, 그럼 나갔다 와. 근데 나는 엄마 그냥 엄마랑 있는 게 더 좋아. 안 나갈게. 어. 이게 두 개가 상황이 다르다는 거예요. 게임에 비교해 볼까요? 엄마한테 게임을 하기 위해 막 설득을 했어요. 나 지금 스트레스 너무 받았고 지금 친구들이 접속해서 딱 한 시간만 같이 하지. 이번에 피파 새로 나왔거든? 해야 돼. 그래서 엄마한테 허락을 맡았어요. 그럼 해야 정상이잖아요. 근데 그때 딱 멋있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지만 엄마가 게임하라고 허락했지만 나는 그거 하지 않을 거야. 지금 문제집 풀 때거든. 크... 얼마나 멋있어. 엄마가 얘기하겠지. 어디 아프니? 어. 바울 선생님이 그런 거예요. 나는 사도예요. 분명한 사도라고, 예수님의 사도예요. 라고 막 이야기하고, 하지만 난 그 권리를 쓰진 않을 거예요. 이거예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이 바울 사도는 사도권을 사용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사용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표현하고 있는 게 이 고린도전서 구 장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처럼 이 바울 사도의 삶의 목적에는 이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권리가 빠졌어요. 사도로서 할 수 있는 권위가 있었고요. 여러분 알지 모르겠지만 바울 선생님은 생각보다 금수저였어요. 어, 뒤 배경이 좋았어요. 태어난 배경도 좋았고요. 학력도 좋았어요. 그렇지만 그런 거 전혀 하나 어, 쓰지 않았어요. 내세우지 않았어요. 그런 걸 다 내려놓을 정도면 그럼 바울 사도의 진짜 삶의 목적은 뭐였냐? 어, 그런 학력도 누리지 않았어요. 사도된 것도 그런 권리도 누리지 않았어요. 배경도 좋았지만 그걸 쓰지도 않았어요. 그럼 과연 바울 선생님의 진짜 삶의 목적은 뭐였냐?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삼 절 같이 읽어볼게요. 자, 시작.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뭐에 참여한대요? 복음에 참여한대요.
바울 사도의 목적은 바로 복음에 있었어요. 십이 절 말씀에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바울 선생님의 삶의 목표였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에, 예수님의 복음에 아무런 장애, 아무런 어려움이 없게 하는 것이 삶의 목표였어요. 바울에게 있어서 자신의 사도권보다는 복음이 더 우선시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 장 말씀에 보면은 복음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복음 때문에 사도권을 포기했다라는 게 이 구 장 말씀의 내용인 거예요. 처음부터 사도권을 인정받기 위해 열심히 변론했어요. 그리고 사도를 인정받을 만한 그 이유들을 충분히 나열했어요. 그리고 나서 난 그 사도권을 사용하지 않을 거라 이야기했어요. 왜? 나는 복음을 위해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무엇을 목표로 삶을 살았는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의 삶의 목표에는 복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위해 달렸어요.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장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자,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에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나의 생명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 아낌없이 드렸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가야 할 길, 하나님의 은혜를 복음으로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는 생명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라고 고백하는 바울 사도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신약 시대의 초창기에 보면 열두 명의 제자들도 그랬고 우리 바울 사도도 그랬고 복음을 증거할 때 많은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맞아요? 수천 명이 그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돌아왔어요. 예수님의 능력이 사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했어요. 자, 그럼 이제 오늘날 봅시다. 오늘날. 작년에 블레싱한 거 기억나요? 그 작년에, 재작년에 블레싱한 거 기억나요? 어. 여러분 초등촌에 있을 때 친구들 전도하던 거 기억나요? 혹은 다른 어른들이, 다른 형, 누나, 오빠들이 복음을 전하던 모습을 본 일이 있나요? 요즘 복음에는 능력이 나타나던가요? 여러분이 학교에서 담대하게 예수님 믿어야 돼. 우린 다 죄인이잖아. 우리의 죄를 씻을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 예수님 믿어야 돼. 라고 했을 때 전교생이 회개하고 돌이켜 예수님께로 나오던가요?
신약시대의 바울 선생님은, 그리고 신약시대 열두 명의 사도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왔고 예수님의 능력들이 나타났어요. 그럼 그때 복음하고 지금 복음하고는 다른가요? 뭐가 바뀌었나요? 세상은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때 복음이나 지금의 복음이나 똑같아요. 그럼 뭐가 다르길래, 뭐가 다르길래, 그 복음이 뭐가 달라졌길래 왜 이러한 결과가 나올까요? 이거는 복음 자체의 힘이 없어졌거나 복음이 변질되어서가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주체의 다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서 있나요? 아니면 내가 서 있나요? 바울 선생님이 쓴, 바울 사도가 쓴 이 신약의 많은 수많은 저서의 이 성경책을 읽다 보면 바울은 정말 복음에 미쳐 살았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수학여행 가는 거 좋아하죠. 가족들이랑 여행 가는 거 좋아하죠. 바울은 얼마나 여행을 좋아하면 전도 여행을 갔어요. 그것도 세 번이나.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매도 수많이 맞았죠. 죽을 뻔한 위험도 경험했죠. 바울은 정말 그의 삶 중심에 예수님의 복음이 있었고 그래서 그것을 전할 때 능력들이 일어났어요. 우리는 정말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나요? 그래서 우리 입술로 나타나는, 우리 입술로 나가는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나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 예수님을 모셔라. 나도 그랬고 예수님도 그랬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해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 자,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누구 얘기인 것 같아요? 예수님 얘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돼요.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한 하나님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동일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했나요? 어. 여기 있는 모든 사람, 저를 포함해서 여기 있는 모든 사람 중에 예수님처럼 삶을 살아라 하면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을걸요? 왜냐면 그럼 전도사님은 올해 죽어야 되거든요. 예수님 몇 세에 돌아가셨어요? 서른세 살에 돌아가셨죠.
예수님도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과 동등되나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예수님 자신을 비워 무슨 형체를 가졌대요? 종의 형체를 가졌대요. 여러분 종으로 살고 싶은 사람? 내 꿈은요 종이에요. 남들의 종으로 살고 싶어요. 없죠. 바울은 그럼 어땠나요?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이건 바울 선생님이 고백한 거예요. 내가라는 것은 바울을 얘기하거든요. 모든 사람에게 뭐가 됐대요? 어, 종이 됐대요. 종이 됐대요. 왜 종이 됐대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래요. 왜 얻을까요? 뭐 바울 사도가 막 팀을 꾸려가지고 어디 경기에 나갔나요? 어, 복음을 위해 사, 사람을 얻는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하셨죠. 예수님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고 자신을 버리고 낮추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담고 사신 분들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맞아요? 아멘입니까? 그럼 누굴 닮은 삶을 살아야 돼요? 여러분 엄마 아빠 자녀 맞죠? 부모님의 자녀 맞죠? 그래서 얼굴이 누구 닮았어요? 옆집 아저씨 닮았어요? 엄마 아빠 닮았잖아요. 형상도 닮았어요. 입맛도 닮았어요. 삶의 모습도 닮았어요. 습관도 닮았어요. 신기하죠? 우리는 또 누구의 자녀기도 해요? 하나님의 자녀기도 하죠. 예수님의 자녀기도 하죠. 누굴 닮아야 돼요? 예수님을 닮아야죠. 하나님을 닮아야죠. 예수님은 어떻게 했대요? 자기 자신을 낮추고 종의 형태로 사람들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셨죠. 예수님이 종이 되셨던 것처럼 바울도 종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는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고 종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의 종이 되라는 게 아니죠. 또 이거를 잘못 이해해서 엄마 전도사님 오늘 말씀 중에 종이 되래, 내일부터 친구들 빵 사줄까 해. 그 표현이 아니에요. 그 표현이 아니라고요. 그 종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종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땅히 누릴 수 있지만 그 권리를 누, 누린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겠지만 바울 선생님이 나는 사도니까 사도의 권리를 누릴 거예요. 나는 학력도 있고 배경도 있으니까 그 권리를 누릴 거예요. 라고 했어도 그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았겠지만 그러지 않았죠. 우리의 삶도 똑같아요. 나는 이만큼 물질이 있으니까 이걸로 누릴 거예요. 나는 이만큼 지식이 있으니까 이걸로 누릴 거예요. 나는 이만큼의 지위가 생겼으니까 이걸로 누릴 거예요. 라고 하면 세상에 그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그 권리를 내려놓고 자발적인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울 사도의 삶의 목표였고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삶의 목표기도 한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군대에는 이 특수한 보직들이 있어요. 어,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쉽게 갈 수 있는 뭐 그런 보직들이 아닌 경우가 몇 자리가 있어요. 그런 그 특수한 자리에 사람을 뽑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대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렇게 뽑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쭉 그 인적사항을 보고 어 얘는 요 자리면 잘하겠어, 이런 애면 요 업무를 잘하겠어 하고 이렇게 뽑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자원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그 어렵고 힘들고 어, 남들이 가지 아니하려고 하는 곳이지만 제가 갈게요. 해병대도 약간 그렇잖아요. 여러분 해병대 가기 어려운 거 알아요? 잘 모르죠. 해병대는 그것도 본다고 했어요. 그 뭐, 뭐라 그러죠? 학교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이렇게 쭉 써져 있는 거? 네? 어, 생활기록부도 본대요. 군대 가는데 무슨 생활기록부를 봐. 그래서 군인은 두 가지로도 이렇게 나뉠 수 있죠. 뽑힌 군인과 자원한 군인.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여러분, 자원하는 그리스도인의 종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원하세요. 희망하세요. 스스로 선택하세요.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그래, 너 게임 한 시간만 해 라고 했을 때 그때 선택하는 거예요. 아니, 엄마가 허락했지만 난 지금 문제집 풀 거야. 그날 엄마가 치킨 시켜주지 않을까요? 미안해요. 나한테 가장 좋은 음식이 치킨이라. 여러분의 삶에 누릴 수 있는 권리들이 얼마나 많아요. 생각해보면 수많은 권리들이 있죠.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사도직을 내려놓고 그 권리를 내려놓고 오직 복음을 위해 종으로 살았던 것처럼 오늘날 여러분도 여러분의 권리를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며 복음을 선포할 때 그 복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분명한 능력이 임할 줄로 믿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위해 또 복음을 위해 살겠다는 이 헌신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 마치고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심판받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상을 주시겠죠. 나를 위해 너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구나. 나를 위해 너희가 할 수 있는 그 권리들을 내려놓고 나를 위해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구나.
나만 생각하면서 살았구나. 세상에서 더 잘나려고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살았구나 라고 칭찬하며 상 주시겠죠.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그러한 삶을 다짐하는 우리 귀한 열 시 중인마을 여러분이 되길, 그리고 목자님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